일본 이와테현과 아키타현, 야마가타현 등지에서 곰 출몰이 빈번해져 상업지구와 학교까지 침입하면서 세 개 학교가 휴교 조치를 취했습니다. 요미우리 신문 보도에 따르면 이십팔 일 정오 이와테현 모리오카시에 위치한 이와테 대학에서 한 학생이 캠퍼스 내에서 몸길이 약 일 미터의 곰을 발견했다고 신고했습니다. 야마가타현 난요시의 아카유 초등학교 근처에서도 길이 약 일 미터의 곰이 목격됐습니다. 초등학교 정문 유리창이 깨졌고 감시 카메라에 곰이 유리를 부수고 떠나는 모습이 포착되어 아카유 초등학교는 즉시 휴교를 발표했습니다. 이와테 대학 측은 긴급 조치를 발표하여 이십구 일 전일 휴교를 발표하고 전에 없던 곰의 출현으로 학생과 인근 주민의 안전을 최우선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이십구 일 아침에는 곰 한 마리가 야마가타현 야마가타시의 야마가타 고등학교에 침입해 실내 훈련장 보호망을 넘어가서 야마가타 고등학교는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학생들을 가장 가까운 역까지 버스로 수송했습니다. 시 당국은 홍보차를 동원해 인근을 순찰하며 주민들에게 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. 시월 들어 일본은 심각한 곰 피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지방자치단체는 자위대 출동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오십 년 이상 흑곰을 연구해온 일본 아시아 흑곰연구소 미타니 카츠히코 소장은 언론에 올해 곰 피해는 공격성이 완전히 다른 단계로 높아졌다며 인간 거주지 침입이 전례 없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아키타현 전 지사 사타케 다카히사는 곰 피해는 이미 전쟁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.